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에듀윌 공인중개사 홍대학원에 깜짝 방문해볼 예정입니다. 홍대 입구역 사 번 출구에서 나오면 거의 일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것 같아요. 에듀윌 학원이라고 친절하게 적혀 있습니다. 사 층, 사 층에 에듀윌 학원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온 재규 매니저님을 <laughs> 저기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쪽에는 강의실, 첫 번째 강의실이 있고 이쪽에는 두 번째 강의실, 그리고 아이티존이랑 스터디 카페가 있어요. 입구에서부터 차근차근 둘러보겠습니다. Free gift zone이 있어요. 이렇게 네잎클로버도 있고 노트가 있어요. 여기는 스터디 카페라고 적혀 있네요. 여기 충전기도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정수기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드시는 거예요? <laughs> 에듀윌. 이쪽은 강의실 옆에 비치되어 있는 사물함. 게시판이 쭉 펼쳐져 있어요. 공인중개사 수험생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합격 스토리도 나와 있네요. 이쪽에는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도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수업 중이니까 조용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강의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와, 칠판이 진짜 짱 길어요. 칠판이 끝이 없어. 요 카메라들로 촬영을 해서 요 모니터들에 나와요.
반대편 강의실이 이렇게 보이게 통유리로 되어 있어요. 어? 매니저님, <laughs> 안녕. <laughs> 오늘부터 공인중개사 수강생이 되십시오.
어, 대학교 때보다 의자 편한 것 같은데요?
홍대학원이 진짜 접근성이 좋은 것 같지 않나요? 지하철역이랑도 가깝고 공부하다가 피곤할 때 바로 밑에서 카페에서 커피도 사 먹을 수 있잖아요.
네. 여기서 공부하다가 조금 답답하고 이러면 잠깐 저기 건너편에 연트럴파크도 좀 갔다 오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 자리를 선호했어요?
저요? 저 항상 맨 앞자리.
맨 앞자리? 공부 열심히 하셨네.
그러니까 에듀윌 같죠.
아.
이 마포나 서대문구에 공인중개사 학원이 없어요. 그래서 멀리 공인중개사 공부하러 다니셨던 분들이 지리적 장점을 이용해서 홍대로 오시는 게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마포구 관광 안내센터 앞에 숙성의 미라고 고깃집이 있는데 점심에 가면 보쌈 정식을 해요. 그 보쌈이 칠천구백 원인가 하는데 고기가 입에서 살살 녹아요. 너무 맛있어요.
어, 여기는 이제 공인중개사이다 보니까 뭐 홍대하고는 상관없이 예, 힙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합격을 위한 예, 공부를 하시는 그 열정만큼은 정말로 힙하신 분들이 홍대학원에 좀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에듀윌
에듀윌 화이팅!
에듀윌 홍대학원 화이팅!
화이팅!